어? 그럼 근의 정수 조건이 달렸어? 그럼 일단 뭐 해본다고? 근과 계수의 관계 구할 거야. 뭐 해본다고?
생각이
근과 계수의 관계 구할 거야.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 두 근을 문제에는 안 나와 있지만 그냥 우리가 익숙한 형태로 줄 거야. 괜찮죠?
네.
그러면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겠어?
M 플러스
m 플러스 사고 알파 베타는
어, 삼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이엠이죠. 그지? 요 두 관계에서 어떻게 할 거냐? 한 문자를 소거할 건데 m 값을 소거시키는 형태로 갈 거야. 그러면 얘랑 만나서 없어지려면 몇 배 돼야 되겠어? 두 배 돼야 얘랑 절대값, 계수가 같아지면서 없앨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 알파 플러스 이 베타는 이 엠 플러스 팔인 거고 둘이 뭐 해버려? 더해버려. 그지? 더해서 m을 소거시키는 거야. 그럼 얘는 이 알파 더하기 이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는 더했으니까 십일 이렇게 나오죠. 맞아? 그치? 자, 여기서부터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무슨 관계로 바꿔야 된다고? 곱의 관계. 그럼 뭐야? 인수분해하라는 얘기야. 그치? 정수 조건이 붙었을 때 이 알파 베타들은 전부 정수일 거기 때문에 얘를 인수분해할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 공통인수가 있는 애들을 묶어. 알파로 묶으면 이 플러스 베타지. 맞아요? 여긴 알파 베타고 얘는 알파에 지금 이 배 돼 있는 거니까. 맞니? 그리고 얘도 그럼 괄호 안에 똑같은 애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로 묶어. 그럼 어떻게 되냐? 이는 없는데 들어가는 거고요. 얘랑 똑같이 만들려고. 원래 있던 베타 있죠? 그지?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얘랑 얘랑 묶은 거죠? 거기에서 공통인수 생기게 하려고. 왜 인수분해해야 되니까. 공통인수 생기게 하려고 억지로 여기에다가 같은 값을 만들 수 있는 애. 얘랑 동일한 식을 써주는 거야, 무조건. 오케이? 어, 얘랑 공통인수가 되도록 무조건 동일한 식을 써. 그럼 실질적으로 얘랑 다른 점이 이, 이는 사가 추가된 거지. 그럼 우변에도 어떻게? 사를 추가시켜버려. 그죠? 그럼 좌변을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냐? 알파 플러스 이 곱하기 이 이 플러스 베타니까 베타 플러스 이는 십오라는 식이 되지. 곱의 관계가 돼버리죠. 맞아? 그럼 곱해서 십오 내놓는 정수관계만 판단하면 되지. 맞아? 그럼 원래는 일 곱하기 십오, 삼 곱하기 오, 그리고 거꾸로도 있겠지. 근데 봐봐. 어, 여기에서 두 근이 모두 양의 정수, 자연수라는 얘기지. 근데 여기서 일 만들 수 있어, 없어? 최소 삼부터 시작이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따져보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삼과 오 들어간다고 하면 알파가 일일 때 베타는 삼인 거지. 반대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오, 삼, 십오. 그쵸? 그러니까 알파가 삼일 때 베타는 일일 수 있는 거지. 근데 근에는 원래 이름이 없는 거잖아. 순서라는 게. 그죠? 그러니까 그냥 두 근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두 근은 이러나 저러나 뭐야? 삼과 일인 거죠? 두 근은 일 또는 삼인 거고. 그쵸? 그때 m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일, 삼 더하면 사죠? 맞아요? 그치? 사는 m 플러스 사래. m값은 영입니다. 이렇게 찾아주면 된다는 거야. 될까? 좀 어렵죠? 네, 어려운 게 맞으니까 우리 구 다시 십삼 번 한번 풀어볼까?
뭐,
뭐 풀라고요?
유제 구 다시 십삼 번을 한번 해볼 건데, 아, 그냥 같이 하자. 같이 할게요. 얘는 또 방법이 다를 거라서. 그러면 이게 지금 그 빨간 네모 박스에 일 번만 이용해서 풀린 상황이지. 근데 일 번을 이용해봤는데 식이 정리가 안 돼. 그럼 어떡해? 예를 들면 소거를 못해. 그지? 그럼 풀리겠어, 안 풀리겠어? 일 번만으로 안 풀리니까 다른 방법을 생각해봐야 되겠지. 맞아요? 그래서 뭐 일단 정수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실수근을 갖는다는 거니까 판별식도 따져볼 수 있을 거고, 배운 걸 다 써보자는 얘기인 거야. 그리고 어, 그 정수근이 나온다는 얘기는 근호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근호 안에 완전제곱식이 있다는 정보를 이용할 수도 있는 거고. 맞아요? 그런 식으로 다 따져가면서 문제를 풀어봐야 돼. 자, 그래서 유제 구 다시 십삼 보면요. 일단 얘도 두 근 알파 베타가 모두 양의 정수라고 하지. 그리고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이제 구하고 싶은 애고, 주어진 식은 이거죠. 그럼 일단은 뭘 해봐? 일단은 뭘 해볼까? 일단은 얘가 제일 쉽잖아. 그지? 그래서 일단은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구해봐. 어? 오? 이거 소거 되네? 소거되면 소거해야지. 아, 이거 되는구나. 딴 애가 안 되네 보네. 그쵸? 되네. 그럼 해봐라. 너네가 해봐. 이렇게 되면 m의 개수를 맞출 수 있을 때는 소거가 가능하죠?
네.
맞아요. 어, 그럼 소거해서 곱의 형태로 억지로 인수분해하는 거 지금 해볼게요. 위에다 잘 적어놨지?
이게 눈으로만 보면 까먹기 때문에 쌤이 풀이한 거를 지금 필기를 다 시키는 거야. 알았지? 어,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안 되네. M이 소거가 되는데 공통 인수를 만들 수가 없네. 그죠? 왜냐면 알파로 묶으면 일 마이너스 베타인데, 어? 어, 아니지?
마- 만들 수 있지 않나?
마이너스로 묶으면 되는구나. 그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들어가면 되니까. 되는구나. 그죠? 부호만 바뀐 거는 마이너스로 한번 묶어내면 돼. 어려운 게 맞아, 이거는. <laughs> 어렵긴 한데 어렵다고 해서 안 되는 정도는 아니거든. <laughs> 자꾸 해보면 돼. 알았냐고.
네.
이렇게 되잖아. 그죠? 얘를 마이너스로 두는 게 그다지 마음이 편하지가 않기 때문에 마이너스 한번 양변에 곱해낸다고 생각하면 돼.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정수로 따져야 되니까 뭐밖에 없어? 곱해서 삼 만드는 뭐 일, 삼밖에 없잖아.
일, 삼.
그죠? 그럼 알파는 이여야 되고 베타는 사여야 되는데 이거 뒤로 바꾸면 그냥 이렇게 사, 이로 바뀌는 것 뿐이죠? 맞아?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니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어, 그냥 얘랑 얘랑 제곱의 합 구하라는 얘기네. 그죠? 그럼 뭐 순서 바꿔도 상관없지? 네? 근데 나중에 하다 보면 여기 숫자 바뀌는 경우 생기거든. 얘네들이 동일하지 않을 때. 그럼 반대 것도 다 찾아야 돼. 삼, 일은 일 곱하기 삼도 하고 삼 곱하기 일도 해야 되는 거지. 그죠? 지금은 제곱의 합이랑 똑같지만 되는군. 이거는 나중에 우리 뒤에 방정식 배울 때 부정방정식에서 다시 나올 거거든. 그래서 다음 숙제에 내지는 않을 건데 그냥 요런 게 있다 알고만 있으라는 얘기야. 정수근 문제는. 그리고 백분 테스트 같은 데에서는 이제 심화 문제로 나올 수 있고요.
뭐라고? 자, 그 다음에 구 다시 팔. 요것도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나 요 정수근 판단하는 좀 심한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까 얘기한 거 그 빨간 박스 세 개 중에서 우리 지금 일 번만 한 거거든. 그죠? 이 번이나 삼 번 관계도 이용할 수 있어야 돼. 정수인 근을 얻으려면 근의 공식에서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그치? 맞아? 정수인 근을 얻어야 되니까 근의 공식으로 따져본다고 하면 루트 있는 식이 없어야 돼. 그치? 그럼 루트가 없어지려면 루트 안에 들어오는 시, 수가 제곱수여야 되는 거죠. 맞아? 그런 관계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얘가 지금 두 근이 모두 정수일 때 이렇게 하죠? 근데 일단 시도는 뭐가 제일 쉬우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가 제일 쉬워, 얘가. 그래서 두 근의 합이랑 두 근의 곱은 일단 구해봐. 구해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랑 얘가 소거가 안 돼. m을 집어넣어도. 그쵸? 맞아? 그러면 얘 가지고 식을 정리하기가 유용하지가 않다는 거지. 일단 어 너는 알겠어. 근데 식이 좀 깔끔하지 않네? 돼? 그럼 이제 두 번째 얘기로 넘어갈 거야. 두 번째 얘기가 뭐냐? 판별식, 근호안의 식을 봐야 되는 거지. 그죠? 얘 근의 공식 쓴다고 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루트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할 건데, 그죠? 정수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일단 요 안에 있는 애가 뭐일 일은 없어. 그 안 벗겨질 일은 없는 거지.
그
그리고 허수일 일은 없는 거니까 얘를 d라고 하면 d가 어떻게 돼? 영 이상이거나 어, 영 이상일 것이고, 그쵸? d가 누군가에 완전 제곱되는 형태여야 되는 거지. 그래야 정수근을 만족시킬 수 있죠. 맞아? 그래서 판별식을 보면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에이씨냐? 이건데 얘가 지금 영 이상이어야 되지 일단. 맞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니? 엠제곱이 이 이하가 돼야 되는 거지. 맞아? 이 차가 작다일 때, 이 차 부등식의 풀이 작다로 가면 사이 범위, 바깥 범위? 어, 이렇게 이 차 함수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양수일 때. 그쵸? 그래서 작다로 가면 사이 범위라고 했죠? 그치? 두 근이 그럼 는 영일 때 풀마 루트 이인 거잖아. 그죠? 엠제곱이 이라면 풀마 루트 이지? 그 두 근이 여기 축교점인 거야. 그죠? 그러니까 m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루트 이 이상 루트 이 이하지. 요렇게 판별식을 이용을 해봤어. 그러면 되게 제한적이네 얘는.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요 사이에 있는 m값이 정수 m이라는 말이 또 있잖아 문제에서.
그럼 m도 한정적이라는 얘기니까 m 값으로 마이너스 일이나 영이나 일밖에 안 된다는 거 확인되죠. 범위를 이용할 경우 m 값을 직접 지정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맞니? 돼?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 m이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어떻게 돼? 음. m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지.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두 근이 영이랑 마이너스 이 나오니까 정수근 갖는 거 맞죠? 그지? 두 근이 모두 정수가 될 때 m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m값이 마이너스 일일 수 있다는 거야. 그지? 근데 m의 값이 만약에 영이야? 그럼 x제곱은 영이네? 맞아요?
네.
음, 어, 미안해요. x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이네? m에다만 영 넣을 거니까. 그럼 얘는 x는 풀마 루트 이인데 근이 정수야 아니야? 근이 무리수면 정수 아닌 거죠?
네.
그러니까 정수근 못 가지니까 m값은 영일 수 없어.
이 루트 이.
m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이야.
아, 이쪽 영이구나. 아, 팔, 육으로 잘못 봤어요.
어, 그죠? 어. 됐어? 됐죠? 그 다음에 m의 값이 만약에 일이야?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고 여기 일 집어넣으면 없어지니까 는 영이죠? 얘 인수분해하면 이거지? 그러면 이 근이 영이랑 이 나오죠? 그럼 정수근 나온 거지? 그럼 m의 값은 일이, 일일 수 있는 거지. 맞아? 판별식을 이용해서 제한 범위 내에 있는 정수들을 따라서 직접 계산할 수도 있는 거지. 방법들을 배우고 있는 거야, 정수근에 대한. 돼요? 이해는 가지? 어, 지금 이거를 원활하게 잘 풀어낼 필요는 없어. 방정식을 더 깊이 있게 배우고 난 후에 좀 더 쉽게 풀리는 부분이야. 다만 어차피 해야 될 거 이런 식의 얘기가 있다 들어놓고 또 듣는 거랑 생판 그때 처음 듣는 거랑 달라서 쌤 그냥 하는 거야. 시험은 안 낼 거예요. 오케이? 돈 안 내요, 제가. 그리고 유제 구 다시 십사가요. 얘랑 또 조금 다르기 때문에 같이 볼게. 그럼 아까 우리 안 쓴 게 뭐야? 세 가지 얘기했잖아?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는 거. 그지? 곱의 관계 판단하는 거랑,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범위 내에 있는 정수 직접 계산하는 거 한 거지. 판별식 이용하는 경우를 본 거죠. 세 번째는 그러면 판별식이 제곱이 되는 관계 아직 이용 안 해봤지. 걔가 아마 마지막 문제가 될 것 같아. 자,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
얘가 정수근을 가지도록 하는 m값을 구하라고 하지. 그럼 보시면 알아요. 두 근의 합자리 곱자리인 거잖아. m소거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될 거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인수분해하는 거 어차피 소용이 없겠지? 그죠? 그 다음에 판별식은 모르니까 해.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지? 이게 영 이상이어야 되지. 정수근이면 실근이니까. 맞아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삼 엠제곱 플러스 사가 영 이상이래. 그죠? 근데 여기에서는 범위를 못 쓰는 게 어, 정, 정수 m이라고 나와 있네? 하나씩. <laughs> 그럼 뭐야? 어, 삼 엠제곱이 사 이하 되네요. 얘도 m제곱이 삼분의 사 이하. 그러면 m값이 요렇게 되는 거니까 이게 일 점 얼마거든? 삼 넘어가면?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이상이면 정수 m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가 가능한 거지. 그죠? 그럼 얘를 차례대로 대입해보면 나오겠네. 그죠? 마음에 안 들지 왜? 완전 제곱식 이용하는 거 하고 싶은데. 어이없구만. 어, 얘도 차례대로 넣고 계산하면 근이 정수로 떨어지는 경우만 찾으면 돼. 그죠? 마이너스 일 넣으면 x제곱 플러스 x니까 되죠? 영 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되죠? 일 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x니까 되죠? 얘는 다 되네. 근이 정수로 떨어지는 애들 골라주면 되니까. 얘는 유, 앞에 문제랑 똑같아요. 차례로 넣어보면 돼. 완전제곱 이용하는 거 나중에 나오면 해줄게요. 뭔 말인지는 알겠냐? 그리고 지금 할 거. 다음 장 백삼십칠 페이지에 할 거는 시험에 낼 거고요. 다음 시간에 주, 주력 시험이 얘일 거야. 근해부 이거는 중요한 얘기.
음, 이거 내요? 실근의 부호.
네, 실근의 부호 이게 지금 주력인 거야. 오늘 공부하는 거에. 그러니까 지금 뭐 나오겠어? 앞에 있는 거 요거 다시 했죠? 유제에서 다시 풀었지? 요거 두 개 다시 나올 거고요. 이거 실근의 부호 문제 있지? 요거까지 해서 다음 금요일 시험으로 들어올 거라.
오늘 시험 뭐 봐요?
오늘 시험은 그 앞에 근과 계수의 관계 곱셈공식 하는 거, 그리고 뭐 이 차 방정식 되돌려 놓는 거 이 정도까지 하겠지?
왜냐하면 이거는 심화가 맞기 때문에 지금 처음 배우는 중에 너네한테 원활하게 해라 라고 하지 않는 거고, 지금 얘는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 문제는요. 이거는 기본인 거야. 기본적으로 필요하게 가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지금 하겠다는 거야. 자, 이 차 방정식에서 실근의 부호라고 하는 거는 뭐냐? 언어적으로 이렇게 나올 거야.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 아니면 두 근이 모두 음수일 때, 큰 틀은 이거야. 두 근의 부호가 반대일 때. 자, 그럼 뭐야? 근의 부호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인 거지. 그죠? 이게 근이 양수냐 음수냐 아니면 양음 하나씩이냐. 맞아요? 그래서 실근의 부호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이런 얘기를 할 거야. 자, 여기까지 어떤 식으로 질문이 나온다고? 근의 부호에 대한 얘기가 전 조건이 나오면 얘로 따지는 거라고. 일단은 두 근이 부호를 가졌다는 얘기는 실수라는 얘기야. 허수는 부호가 있어 없어? 허수는 부호가 없는 거야. 허수는 뭐가 없다고? 부호가 없어. 그래서 허수는 대소 비교가 돼야 안 돼. 누가 크다 작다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양수 음수라든지 크다 작다라든지 얘기를 하는 건 전부 다 무슨 수라고? 실수인 거라고. 어? 어. 그래서 부등식이나 함수에 나오는 숫자들은 기준이 뭐야?
실수.
실수인 거야. 크다 작다 얘기할 거고 좌표 평면의